네, 첫콜 잡았습니다. 첫콜 잡고 출발지까지 왔어요. 여기는 노곡리라는 안성이에요. 지금 시간이 9시 47분인데 야, 첫콜을 너무 늦게 잡았네요. 오늘 용인 쪽에 차가 엄청 많길래 야, 오늘 콜 엄청 뜨겠구나 싶었는데 콜이 하나도 안 떴습니다. 그래서 집으로 갈까 하다가 퇴근할까 하다가 콜을 하나 잡은 게 요거예요. 그래도 90,000원짜리 잡았으니, 아, 저기 앞에 사람들 나와 있다. 손님들인 것 같은데요. 전화 왔다. 네, 여보세요? 혹시 입구에 그 비상등 켜있는 롤스로이스는 아니죠? 롤스로이스, 아, 옆에 서 있으세요? 아, 제가 지금 밑으로 내려왔는데 그럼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아, 롤스로이스는 아니라네요. 아, 롤스로이스일까봐 싫거든요. 그런 비싼 차. 저 위로 다시 올라가야 되나봐요. 그럼 저는 일단 명일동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저 차들인가?
네, 도착했습니다. 도착한 시간은 11시 11분이고요. 주차할 데가 없어가지고 아주 뺑글뺑글 돌았습니다. <laughs> 결국에는 뭐 이면 주차했는데, 아, 정말 보기 드문 주차할 데 없는 아파트였어요. 지금 이쪽 근처에서는 콜이 안 뜨네요. 그래도 오늘 퇴근 안 하고 한 콜 탈 수 있어서, 일단 한 콜 타는 게 어렵지 한 콜 타고 나면은 어떻게든 타게 되잖아요. 그리고 첫 번째 콜이 오래 기다렸지만 그래도 9만 원이면 작지 않은 금액인데 첫 콜을 큰 금액으로 탔더니 좀 든든하네요. <laughs> 아무리 망해도 순이익 10만 원은 하겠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말이죠. 이 근처에서는 아예 콜이 지금 없거든요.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길동 쪽으로 나가야 되나 싶네요. 아, 나 지금까지 한참 반대로 걸었네. 아이구야. 그러면 두 번째 콜 받을 수 있는 곳으로 나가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콜 바로 잡았습니다. 철산동 가는 거 잡았고요. 여기서 1km 정도 걸어가야 되네요. 근데 지금 오늘 그렇게 덥지가 않아요. 바람이 불어오는데 선선합니다. 아, 이게 선선한 바람은 아니지. 근데 더운 바람이 아니니까 충분히 이 땀을 식힐 만한 온도의 시원한 바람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열대야가 사라졌나 싶어요. 전화통화 한번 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철산동 가는 기사입니다. 네, 그럼 우리은행 지점으로 가면 되나요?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아, 이분들도 오고 있대요. 10분 정도 걸리니까 기다려달라는데요. 10분? 딱 맞겠네요. 아, 내가 좀 더 걸리려나? 그분들이 한 2, 3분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내심 두 번째 콜 한 5만원 이상짜리 한 6만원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이동했는데 뭐 그래도 만족합니다. 4만원짜리가 어딥니까? 세 번째 콜을 또 한 4, 5만원짜리를 잡으면 되니까 철산동에서 가능할까요? 이동하겠습니다. 그래도 거의 3분의 1은 왔네. 3분의 2만 가면 되네요.
도착했습니다. 도착한 시간은 12시 29분이네요. 두 번째 콜 아까 <laughs> 타기 전에 선선한 바람이 분다고 그랬잖아요. 1.1km 걸었거든요. 근데 300m 정도 걸으니까 와, 땀이 나기 시작하는데, 어? 요 공유 킥보드 요거 뭐지? 디어? 아무튼 300m 정도 걸으니까 땀이 막 나기 시작하더라고요. 안되겠다, 야, 공유 킥보드 타야겠다 싶어가지고 켜봤는데 모든 제가 갖고 있는 그 어플 4개 있거든요. 공유 킥보드 4개가 다 그 지역은, 명일동 지역은 흑백이에요. 운행이 안 돼. 무슨 말인지 알죠? 접근 금지 지역이야. 백석역 3만원? 이거 너무 짠 거 아닌가? 백석역 33분 걸리네요. 백석역 나쁘지 않네. 4만원 주면 좋겠구만. 뭐야, 이거 잡아야겠다. 이거 잡았어요. 네. 도착지 뭐 가격 이런 거 다 차치하고 출발 거리가 100m가 안 돼요. 16m. 여긴데? 그러면 출발지가? <laughs> 일단 안산으로 일단 이동해서 이어나가도록 할게요. 네, 도착했습니다. 도착한 시간은 1시 22분입니다. 여기 지도를 좀 보니까 여기서는 중앙역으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중앙동, 안산 4km 정도 공유 킥보드를 타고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김밥천국 <laughs> 근처에 지쿠터가 하나 있다고 나오는데 지쿠터가 엄청 많더라고요. 저건가? 저건 아닌데. 일단 뭐 제 목표 매출 15만원을 넘겼기 때문에 마음은 편안합니다. 지쿠터가 여기 있다고 나오는데, 야, 그새 누가 타고 갔나 봐요. 제가 지쿠터가 있는 거를 보고 이동한 건데 없어졌어요. 어플을 켜보니까. 그럼 제가 지나온 길에 세븐일레븐 앞에 지쿠터가 또 하나 있었거든요. 그거 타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말씀드릴 게 하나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현장콜 부를 수 있는 번호를 공유했었잖아요. 1811-0399. 그 영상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카드 하나 툭 튀어나오는 거 한번 눌러서 들어가 보세요. 현장 콜 번호는 1811-0399입니다. 요거 저장을 좀 해 놓으세요. 급할 때 생각이 안 나시니까 저희 소풍탁송 대리운전 콜 번호 <laughs> 1666-5225나 아니면 저희 회사 간판에 붙어있는 막 그런 다른 전화번호로 현장 콜을 막 계속 등록하시더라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현장 콜 번호는 1811-0399입니다. 이 번호 저장해 놓으세요. 현장 콜 이렇게 해서. <laughs> 저는 지쿠터 타고 중앙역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중앙동 쪽으로 안전하게 잘 나왔고요. 여기서 이제 콜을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저 앞은 아주 휘황찬란합니다. 막 반짝반짝하네요. 불야성이네, 불야성. 벤치 하나 잡고 다음 콜 기다리면 될 것 같네요. 콜 잡았습니다. 아, 근데 길 건너편인 것 같네요. 이러면 복귀콜인데. 수원역. 야, 이거 오랜만에 마늘보쌈 한번 먹는 건가? 설레었어요 방금. 길 건너편이네요. 여기 건널목이 있나? 아, 건널목이 없네. 아, 이거 지쿠터 타고 가야겠다. <laughs> 안되겠다. 요거 아까 제가 타고 온 거 도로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전화 한번 해봐야겠다. 네, 안녕하세요. 수원역 가는 기사입니다. 이목동으로 가신다고요? 알겠습니다. 여기 고잔동 여기 노래방이라고 돼 있는데 맞나요? 아, 이게 매산동이 아니, 수원역이 아니고 이거 이목동이라고 그러네. 아, 일단 사무실에 전화해야겠네요. 네, 여보세요? 네네. 네네네. 방금 통화했습니다. 네, 괜찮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요거 30,000원으로 5,000원 더 해가지고 이목동으로 가기로 했고요. 전 일단 이목동으로 가겠습니다.
2시 39분 도착했습니다. 아, 이목동. 여기도 공유 킥보드가 회색으로 표시되어 있네요. 하지만 조금만 걸어 나가면 공유 킥보드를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화서동에서 인계동 가는 게 15,000원짜리가 떠 있는데 직선거리로 3.9km, 그러니까 4km죠. 너무 머네. 이거 인계동 가는 거 15,000원짜리 타면은 복귀콜 완벽한데, 공유 킥보드 찾으러 가면서 그때까지 떠 있으면 잡는 걸로 하고 초연하게 움직이겠습니다. 조바심 부리면 위험해. 사고나. 여기 오는 데는 뭐 얼마 안 걸렸어요. 수인로 따라서 이렇게 쭉 오면 신호도 별로 없고 금방 오죠. 근데 이 전거 철산동에서 안산 가는 거는 그것도 수인로 같은데, 와, 신호등이 왜 이렇게 많은지요? 키로수는 18km밖에 안 되는데 신호가 너무 많이 걸리니까 30분 그냥 잡아먹더라고요. 그래도 법인콜이라 35,000원 찍어준 거지, 제가 볼 땐 일반 콜이었으면은 한 2만원 찍었을 것 같은 느낌? 18km밖에 안 되니까. <laughs> 그리고 그게 35,000원이 아니고 25,000원만 됐어도 아마 잡지 않았을까 싶어요. 왜냐면 바로 옆에서 16m에서 뜬 거라 그거 안 잡으면 어디까지 이동해야 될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뚜벅이니까 근거리에서 뜨는 건 웬만하면 잡게 되더라고요. 휠 타고 다닐 때는 그래도 번화가 쪽으로 나가서 콜을 한번 골라보자라는 심산이 컸는데, 뚜벅이니까 좀 마음가짐이 틀려. 거리 가까운 거 탈만한데 거리 가까운 거는 무조건 탄다라는 마인드. 그리고 지금 비가 내리는 것 같아요. 부슬비. 미스트처럼 막 비가 지금 나리고 있네요. 흩날리네. 아이고, 저기 누워 계시네, 길바닥에. 일어나세요, 선생님. 어이구, 어이구, 깼나? 후레쉬를 딱 켜버리시네. 일어나세요. 집에 가서 주무세요. 집에 가서. 아, 이거 수원역이었으면, 매산동이었으면 돈통 마늘보쌈 한입 하는 건데. 근데 마늘보쌈 24시간이었거든요, 원래 코로나 전에는. 지금도 그러한지는 모르겠네요. 와, 그러고 보니까 2년 동안 안 간 것 같네요. 코로나 전에 가고 지금까지 안 갔으니 거의 2년 가까이 돈통 마늘보쌈을 안 갔네. 우선 전동 킥보드 있는 곳으로 일단 이동해서 영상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그 인계동 성경 아파트 3차로 가면 되나요? 306동 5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네. 조금 전에 보셨듯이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 파장동에서 조금 대기하다가 콜이 안 나오길래 그냥 인계동으로 와서 일하자 싶었는데 인계동 지나오는 길에 인계동에서 인계동 1.2km 주행 여기 적혀 있더라고. 1.2km라고. 기사님들이 하도 안 잡으니까 1.2km라고 적어놨어요. 여기 306동이라고 돼 있는데 여기 307동이니까 여기 어디서 출발하나 봐요. 일단 요거 마무리하고 다시 이어나가도록 할게요. 네, 도착했습니다. 도착한 시간은 3시 59분이네요. 아, 정말 이런 걸로 화가 나고 그러면은 안 되는데, 이런 걸로 분노가 일어나면 대리운전하기 힘든데 이번 콜은 조금 화가 나네요. 왔다고 전화를 해도 안 내려오고, 내려온다 그러고도 또 안 내려오고 전화를 두 통이나 했는데 한 15분 기다리게 하더라고요. 내려와서도 또 친구네인가 뭐 아무튼 지인 집에 놀러 간 것 같은데 막 지네들끼리 얘기를 또 하는 거예요. 그러더니 이제 남녀 커플이었는데, 젊은 커플이었는데 여자분이랑 제가 이제 차에 가서 타고 있고 이제 남자분은 금방 온다고 안 와. 아니, 주행거리는 직선거리가 1.2km고 주행거리는 1.9km 나오더라고요. 뭐 금방 왔죠. 뭐 5분? 신호도 안 걸렸으니까. 근데 대기를 한 20분 한 것 같은데 꿀밤 한 대 쥐어박고 싶다 진짜. 뭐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 이 한마디면 끝날 건데 아예 신경을 안 써요. 이게 멍청하면 이게 뭐 부끄러움이나 수치심을 못 느낀다고 하던데 상대적으로 <laughs> 그런 애들이 아닌가. 뭐 어떡하겠습니까. 그냥 속상해서 우리 구독자 형님, 누님, 동생분들께 넋두리 한 거예요. 지쿠터 타고 또 갈 수 있지만 집까지 복귀, 그냥 좀 걷고 싶어서 걷고 있습니다. 새벽에 걷는 것도 좋네요. 제가 대리기사임에도 불구하고 새벽에 걸을 일이 잘 없어요. 뭐 지금껏 7년 동안은 전동휠 타고 걸었으니까 말이죠. 아, 걸었대. 전동휠 타고 다녔으니까 말이죠. 이제 장마가 물러갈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정말 찌는 듯한 무더위가 <laughs> 기승을 부릴 텐데 다들 휴가 계획은 세우셨나 모르겠네요. 저도 올해는 휴가를 좀 무계획으로 좀 다녀올까 싶어요. 지금까지 뭐 유튜브 시작하고도 그렇고 유튜브 시작하기 전에도 딱히 휴가라고 명명할 만한 게 없었거든요. 물론 뭐 여름에 잠깐 잠깐 놀러 다니기도 하고 뭐 캠핑도 다니고 했지만 마음가짐이 휴가라고 하고 떠나는 거랑은 좀 다르지 않을까. <laughs> 비슷하려나? 아무튼 올해는 뭐 3박 4일 휴가다 이렇게 딱 명명하고 움직여 볼까 생각 중이에요. 일단 저 집에 거의 다 왔으니까요. 집으로 들어가서 이야기 좀 더 나눠요. 혹시 지금 에어컨 강력하게 틀어놨어요. 바람 소리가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해해 주세요. 덥네요. 들어오자마자 에어컨 켜고 손부터 씻었어요. 일지 마무리하면 바로 샤워 한 판 해야겠습니다. 오늘 비교적 굉장히 늦게 스타트를 했어요. 늦게 스타트를 한 걸 넘어서 그냥 집으로 바로 복귀할까도 심각하게 생각했으니까요. 근데 아까 초반에도 말씀드렸듯이 어떻게 해서든 한 콜 타게 되니까 매출을 또 찍게 되네요. 일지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총 5콜 탔고요. 총 매출은 21만원입니다. 거기에 20%를 뺀 나머지 순이익은 16만 8천원입니다. 제가 대리운전이 시작하면서도 그리고 일을 하면서도 중간중간 참 많이 듣는 얘긴데요. 대리운전은 첫 콜이 가장 중요하다, 이런 말들 많이 하잖아요. 확실히 그런 것 같아요. 첫 콜을 언제 잡느냐, 첫 콜 도착지가 어디인가, 그리고 가격은 어떤가에 따라 그날의 대리운전 전반적인 컨디션이 좌우되는 것 같아요. 오늘 콜이 늦게 잡힌다고 퇴근 안 하고 그래도 꾸역꾸역 90,000원짜리 첫 콜 잡아가지고 너무 다행이 아닐 수 없네요. 그리고 지쿠터, 저거는 저는 아무튼 지쿠터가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환승 시간이 굉장히 길어요. 12시간인가 그러니까. 다른 거는 환승 시간이 뭐 30분 막 이렇게 되니까 한 콜 타고 나서 다시 이어타기가, 공유 킥보드 이어타기가 조금 그런데 지쿠터는 한번 타기 시작하면 계속 환승이니까요. 마지막 콜도 완료하고 지쿠터를 타고 집에 왔으면 몇백 원이면 됐을 거예요. 이제 제가 좀 타다 보니까 등급이 올라가니까 가격도 내려가더라고요. 요금이. 다들 아시죠? 저는 전반적으로 지쿠터가 마음에 듭니다. 아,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현장콜 번호 꼭 기억해 주세요. 지금 빨리 입력하세요. 내가 현장콜을 언젠간 쓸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저장하세요. 1811-0399 저장하세요. 다른 데다 전화해가지고 현장콜 등록 좀 해달라 이런 소리 하지 마시고 1811-0399. 그래요. 아, 이제 4시가 넘어갔네요. 4시 19분이고요. 저는 밥 좀 먹고, 일단 밥 먹기 전에 샤워 한 판 하고 밥 좀 먹고 맥주 또 시원한 거 한 캔 하고 잠잘 수 있도록 할게요. 그럼 아직까지 필드에 계신 우리 모든 기사님들, 우리 형님, 누님, 동생들 안전복귀 바라겠고요. 건강이 최우선인 거 아시죠? 다 잘 될 거예요.